안녕하세요. 상부장, 하부장, 강부장입니다. 오늘도 기가 막힌 집에 출동했는데 여기는 경기 광주 신현동입니다. 신현동에서 이쪽 집 보시면 다 아실 거예요. 연예인이 사는 유명한 단지로 소문이 나 있는 곳이고요. 이 단지 같은 경우에는 다 9억대부터 시작을 했는데 9억대 입주하신 분도 있고 8억대 입주하신 분도 있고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지금 6억 9천에 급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뭐 건축주분께서 임시 거주를 하시다가 나온 세대라서 살짝 조금 사용감이 있는 곳들도 있는데 그런 부분은 또 손을 봐주실 거기 때문에 감안하고 영상 봐주시고요. 발빠르게 한번 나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정도 가성비 매물이 없습니다. 평수 같은 경우에는요, 대지가 65.3평 그리고 실내는 59.6평을 사용하는 방 4개의 멋진 집입니다. 영상 출발할게요. 자, 단지 도로 모습이고요. 단지 도로는 차량 양방 통행 충분히 가능하게 상당히 쾌적하게 나와 있고 이쪽 뒤에 바로 숲세권이 있어서 상당히 고즈넉한 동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오늘의 주택 모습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고 빨간색 벽돌로 조적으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그린 톤으로 이렇게 포인트 주신 것도 너무 예쁘고요. 지층부터 총 3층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차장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차량 2대 대실 수가 있고요. 오버헤드 도어 시공이 잘 되어 있고 뭐 캠핑카 같은 거는 좀 차 대시가 힘들고 이렇게 SUV 차량까지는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2대 말고 집 앞으로 주차 1대 정도는 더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살짝 와주시면요, 이렇게 따로 출입하실 수 있는 메인 출입문이 이렇게 원목 느낌으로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따라 들어오시면 안쪽으로 뭐 전기 콘센트도 시설이 잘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 보시면 이렇게 빨간색 벽돌로 조적으로 예쁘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 외부에서 보셨던 이렇게 현관문 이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 중간에 또 방화문이 튼튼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 전실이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 자, 바닥은 이렇게 포세린 타일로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고요. 자, 먼저 이쪽부터 좌측부터 보여주시면 여기는 세면대가 있습니다. 밖에 나갔다가 들어오시면서 손 씻을 수 있도록 아메리칸 스탠다드 세면대 되어 있고요. 거울들 하나 되어 있고, 이런 선반 위로는 뭐 여러 가지 뭐 자동차 키라든지 인테리어 소품 올려놓으시면 될 것 같고, 반대편으로 비춰봐 주시면 이쪽에는 신발장, 키 큰 장 보시다시피 4칸, 8칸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위에 거울 잘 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뒤에 multi-room 공간과 이렇게 간살도어 느낌으로 살짝 가벽을 만들어 주셨고요. 자, 왼쪽으로 보시면 중문은 이렇게 화이트 톤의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내부로 들어오시면 좌측편의 공간이 어느 정도 나와 있고 이쪽에는 팬트리가 하나 있습니다. 팬트리 안에는 뭐 굳이 카메라를 안 비춰도 될 것 같고요. 계단 및 팬트리 공간, 그리고 반대로 한번 싹 돌아봐 주시면 이쪽에 이제 멀티 공간이 있습니다. multi-room이 엄청 크진 않은데 길게 돼 있어요, 양쪽으로. 자, 이렇게 보시면 폭은 거의 뭐 한 2m 정도 된다 보시면 되고요. 근데 상당히 깁니다. 한 5m 정도 되는 사이즈로 나와 있어서 이 공간 여러 가지 용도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반대로 한번 쫙 돌아봐 주세요. 자, 마찬가지로 이쪽에 이렇게 또 넓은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약간 뭐 헬스하는 공간으로 만드셔도 되고 뭐 사무용 공간으로 하셔도 되고 다용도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크린 골프 하기에는 약간 층고가 좀 낮습니다. 자, 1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이렇게 멀바우로 튼튼하게 되어 있고요. 핸드레일도 잘 되어 있습니다. 자, 1층으로 올라왔는데요. 와, 보시는 것처럼 다이닝 공간이 엄청 넓게 되어 있고요. 반대편으로 이렇게 싹 돌아보시면 LDK 구조입니다. 여기가 이제 거실이 쫙 또 넓게 펼쳐져 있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위에 실링팬도 잘 들어와 있고요. 에어컨도 잘 들어와 있고 조명, 라인 조명도 잘 들어와 있습니다. 층고도 꽤 높은 편이고요. 뒤쪽으로 KCC 시스템 창호 이렇게 와이드하게 나와 있고, 시스템 창호가 저쪽 옆에도 있는데 좀 이따 보여드리고, 자, 지금 소파 같은 경우에는 이쪽으로 놓으셔도 되고 저쪽으로 놓으셔도 됩니다. 자, 이쪽 편 공간도 보여드릴게요. 이쪽 편 공간도 참 예뻐요. 해가 쫙 잘 들게 돼 있고요. 이쪽은 폴딩 도어로 되어 있어서 날씨 좋은 날 딱 개방하고 이렇게 밖에서 식사하러 왔다 갔다 하시기 좋은 동선으로 되어 있고, 이쪽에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TV 지금 뭐 55인치 놓여 있는데 뭐 한 65인치까지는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저는 테라스 공간으로 한번 먼저 나가 볼게요. 자, 이렇게 폴딩 도어를 개방하고 나오시면 아주 넓진 않지만 아주 예쁜 정원이 있습니다. 바닥은 이렇게 석재 타일로 되어 있고요. 옆에 이렇게 측백나무 예쁘게 심어 주셨고, 반대편으로 보시면 이렇게 농구 골대도 있고요. 덩크슛 할 수 있고, 옆쪽으로 이렇게 또 아주 공간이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반대편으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반대편으로 쭉 돌아보시면 이쪽으로는 이렇게 큐블록 시공을 해주셔가지고 또 예쁘게 돼 있고, 여기도 약간 인테리어 이렇게 그린톤으로 약간 느낌을 예쁘게 주셨습니다. 이렇게 펜스 같은 경우에는 그레이톤으로 예쁘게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쭉 따라와 보시면 옆쪽에도 공간이 꽤 넓게 있습니다. 여기도 폭 한 1.8m 정도 해서 공간이 나와 있고, 옆집이랑 펜스는 이렇게 원목으로 거의 한 2.5m 높이로 높게 나와 있고, 여기는 이쪽으로 아까 보셨던 거실창이 또 이쪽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이렇게 실내로 들어오시면요. 자, 좌측편으로 넓은 다이닝 공간이 펼쳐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식탁 6인용 놓여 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는 진짜 수납 공간이 어마어마하게 돼 있어요. 자, 제가 반대로 서서 이쪽 수납 공간 쪽 보여드릴게요.
뒤쪽으로는 이렇게 하부장, 그리고 상부장은 하프 정도만 해주셔가지고 이런 것도 은근히 디자인이 예쁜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데 커피 머신 같은 거 올려놓고 사용하시면 되고, 자, 이렇게 쭉 들어오시면, 자, 이쪽에는 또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 이렇게 또 화이트 톤으로 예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3구 인덕션, 그리고 하츠 후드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이 아일랜드 식탁이 길이가 거의 한 4m 정도 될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큰 사이즈라 보시면 되고요. 자, 쭉 따라오시면 뒤쪽으로 환기창도 잘 돼 있고, 그리고 싱크볼, 네, 옆쪽으로도 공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도 싱크볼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한 두세 분이서 주방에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지금 보이진 않겠지만 아래쪽으로 식세기도 삼성 제품 좋은 거 하나 들어와 있다 보시면 돼요. 그리고 옆쪽으로 쭉 와보시면, 자, 광파오븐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아래는 밥솥 놓는 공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문이 또 예뻐요. 간살도어로 되어 있고, 이렇게 들어오시면, 네, 자, 보조 주방인데 냄새나는 음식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1구 인덕션 들어와 있고요. 위로 후드까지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상하부장 수납 공간 넉넉하게 나와 있고, 요 뒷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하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옆쪽으로 공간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여기도 뭐 냉장고 같은 거 하나 양문형 놓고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시, 자, 이렇게 나와서 다음 공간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쪽에 또 도어가 하나 더 있는데, 자, 여기 또 다용도실이 또 있습니다. 여기 수전이 설치가 돼 있고요. 상하부장, 그리고 환기창 나와 있고, 안쪽으로는 이렇게 린나이, 네, 보일러가 하나 들어와 있고, 이 옆쪽으로도 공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잔짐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이렇게 나오셔서 앞쪽으로 이제 쪽에 방이 하나 있거든요. 자, 야, 방이 엄청 큽니다. 자, 방이 안쪽으로 한번 들어오셔가지고 찍어 주실래요? 여기는 방이 사이즈가 어마어마해요. 우리 PD님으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한 4.5m 정도 될 것 같고요. 아까 보셨던 농구 골대 있는 옆에, 네, 창이라 보시면 되고, 나가시면 또 정원이랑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잘 들어와 있고요. 진짜 어마어마하게 큰 방이라 보시면 되고, 자, 이렇게 따라 나오시면 우측으로 1층 욕실이 있거든요. 1층 욕실은 특별하진 않지만 모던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그레이톤에 조명 그레이톤으로 되어 있고 간접 조명 잘 들어와 있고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변기, 그리고 세면대, 그리고 이렇게 샤워 파티션까지 되어 있고 핸드 샤워기, 이렇게 라인 조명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모던한 욕실이라 보시면 되고요. 자, 다시 이렇게 와서 이번에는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도 이렇게 멀바우로 되어 있습니다.
자, 2층으로 왔는데 2층도 공간이 너무 좋습니다. 자, 이쪽에 방이 하나 있는데 2층은 층고가 더 높아요. 그래서 방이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고, 여기도 KCC 시스템 창호되어 있고요. 에어컨 잘 들어와 있고 라인 조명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방 사이즈가 작진 않아요. 뭐 이렇게 킹 사이즈 침대 놓고 앞에 책상까지 놓을 정도의 큰 사이즈의 방이라 보시면 되고, 이번엔 요 옆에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방은 이렇게 따로 이렇게 문이 없습니다. 그래서 뭐 2층 거실로 사용하셔도 되고 방으로 사용하시려면 문을 또 설치를 하시면 돼요. 자, 옆으로 쫙 돌아보시면 이 방은 좋은 게 이렇게 창문도 있지만 또 야외 테라스 공간이 있어서 이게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테라스 공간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한 2평 정도 되는 곳인데 여기도 뭐 티 테이블 놓고 한 두세 분 정도는 커피 한잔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다 와서 담배 태우시거나 빨래 널기 좋은 공간이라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다시 나오시면, 자, 화이트 톤의 이런 프레임도 예쁘고요. 자, 오다가 우측으로 2층 욕실이 있거든요. 자, 여기 욕실은 더 넓은 것 같습니다. 여기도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변기, 이렇게 세면대, 그리고 조명도 예쁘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거울형 수납장, 여기도 이제 파티션 조그맣게 되어 있고, 핸드 샤워기 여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라인 조명 예쁘고요. 환기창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셔서, 자, 이번에는 우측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우측 방 보여드리고 저쪽 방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그냥 뭐 약간 길쭉한 스타일의 방이라 보시면 돼요. 여기는 여기도 뭐 이제 킹 사이즈 침대 놓고 책상 놓을 정도의 크기라 보시면 되고, 여기는 층고는 높지 않습니다. 이 방은 이쪽으로 이렇게 환기창이 나 있고요. 이쪽에 수납장이 하나 들어와 있네요. 여기 한번 살짝 비춰봐 주시면, 네, 수납장이 하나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도 꼼꼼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자, 이번에는 마스터룸 공간인데, 마스터룸 공간은 어마어마합니다. 공간이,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너무 예쁘죠? 이렇게 층고가 거의 한 3.5m 될 것 같아요. 층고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이쪽 아래에는 또 화이트 톤의 템바보드 시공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침대월 해주셨습니다. 침대 뭐 super king size 침대까지 설치 가능할 정도로 괜찮고, 이쪽에도 창이 예쁘게 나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픽스 창이 하나 또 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방은 또 좋은 게 반대편 쪽으로는 붙박이장을 설치를 쫙 해드렸어요. 이렇게 파티션 뒤쪽으로 해서, 네, 붙박이장 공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으로 들어와 보시면요, 이쪽 화이트 톤의 붙박이장 이렇게 예쁘게 돼 있고요. 파티션 아래쪽으로 수납 공간 짜드려 가지고 아주 예쁘게 데드 스페이스 살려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편으로 보시면 이제 또 부부 욕실인데요. 자, 좌측으로 보시면 세면대 공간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예쁘게 되어 있고요. 거울 뒤에 조명도 아주 예쁘게 넣어주셨고 공간도 널찍합니다. 그리고 반대편 쪽으로 보시면 이쪽은 카메라만 한번 들여다 보실게요. 자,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용변 보실 수 있도록 아메리칸 스탠다드 변기 설치해 주셨고요. 그리고 안쪽으로는 멋진 에그형 욕조가 하나 들어와 있습니다. 하루의 피로를 푸실 수 있고 핸드 샤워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 쪽으로는 해바라기 샤워기는 없지만 이렇게 바스용품 올려놓을 수 있도록 선반, 그리고 핸드 샤워기 하나 설치가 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 분이서 샤워가 가능할 것 같아요. 자, 밖으로 나가 볼게요. 자, 오늘 집 어떠셨나요? 이 집 신현동에서 볼 수 없는 6억대 집이고요. 방 4개, 멀티룸까지 있는 멋진 집입니다. 지금 이 동네는 약간 경사는 있지만 그래도 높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view도 좋고 경치도 좋고 공기도 좋습니다. 경기 광주에 이 정도 가성비 매물이 없으니까 빨리 한번 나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여러분의 좋은 집을 책임지는 집이 적이면 백전백승 강부장입니다.